좋습니다. 하, 이런 거 나와요, 여러분. 지금 오셔야 됩니다. 지금 오셔야 돼. 슬랙을 잡아줘야 돼요. 이게 수심이 깊다 보니까 라인이 이렇게 휘어져 있을 거란 말이죠. 이 상태에서 후킹을 그냥 바로 하면은 훅 세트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몇 바퀴 더. 자, 오늘 세팅은 두 가지로 세팅을 할 겁니다. 자, 저희 회사에서 타이게임이라고 이제 타이라바 전용 로드가 있었잖아요. 그거 이제 아 인기가 엄청 좋았는데 그거 후속 버전으로 스릴게임이 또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스릴게임. 그래서 요 스릴게임의 전동을 오늘 선장님 릴을 뿌려왔습니다. <laughs> 시보그 히트피싱이 튜닝한 드랙. 아, 자, 이번 세팅은 뭐예요? 수동. 아, 또 수동 하나 있어야지. 릴은 저희 회사에서 또 그 가성비 가성비 기가 막힌 사 점대 오 점대 릴이 하나 나왔죠. 비볼이라고. 문어, 뭐 대구, 광따 뭐 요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구만 구천 원에 나온 릴입니다. 아, 릴링감 기가 막힙니다. 요걸로 하나 또 세팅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도 너울이 한 일 미터 정도 있습니다. 일 미터 항상 움직이실 때 조심해서 움직이세요.
우후! 가자!
자, 백이십오 미터 출발합니다.
백이십오 미터. 와.
고!
자, 시작해봅시다. 가봅시다. 자, 지금 수치상 나오는
자, 현재 채비 내리고 한 팔십오 미터 정도 흘렀네요. 채비 내리고 팔십오 미터.
오! 오! 오, 대표님! 와!
나이스!
우와!
맞지?
<laughs>
칠십 후반 나오겠다, 후반.
아!
갔다. 대구죠.
아, 대표님.
대구야 이게. 아,
대표님 여태까지 동출 중에서 이렇게 환하게 웃으시는 거 처음 봅니다.
아,
<laughs>
이 뼈삼이랑 여기 저, 저 히트랑 오면은 항상 꽝 쳤어. 오늘 처음 잡은 거야.
여기는 제가 초대한 겁니다.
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하네.
히트 히트 갑니다.
어, 히트! 어, 뼈다귀 나이스! 뭐라고요?
야, 안 올라온다, 안 올라온다, 안 올라와.
뼈다귀 히트!
히트. 사이즈 됩니다, 사이즈 됩니다, 사이즈 됩니다.
릴값은 고기로 주고 가면 돼요.
<laughs> 예, 선장님 릴 뿌려왔거든요. 급하게 안 올릴게요. 요즘에는 사이즈가 좀 크기 때문에 급하게 올리면 안 돼요. 천천히 올릴게요. 드랙 소리 좋다.
아, 정말. 이거!
올라온다.
어, 보인다. 떨어졌어, 근데.
허! 나이스. <laughs> 딱 바늘 빠졌는데 선장님이 딱 캐치.
아닙니다. 차리차리는 이게 맞아요.
아,
한 오 초 만에
자, 첫수 나왔습니다. 육십 조금 넘겠네요. 빵 너무 좋다. 빵 너무 좋습니다. 자, 요 정도 수심이면 할만하거든. 어, 왔어.
딱 이 정도.
야, 왔어.
왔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
좋아. 사이즈 됩니다. 오, 사이즈 좋아. 아, 안 올라와. <laughs> 갑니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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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어, 얘 사이즈 좋다, 얘 좋다.
모여있어. 같이 있을 거예요, 주변에.
얼굴 볼 때까지는 내 고기가 아니니까 긴장하세요.
<laughs> 얼굴 볼 때까지 내 고기 아니래. 잠깐만.
하기 전에 걷어.
걸, 내 거 걸었다, 내 거 걸, 같이 걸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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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누구 거야?
잠깐만. 저 희나 형 거 우선, 우선 희나 형이 거.
빨리 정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희나 형이 거, 희나 형이 거 우선. 잘 보고 자르셔야 돼요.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 거 라인 걸려있어.
오케이.
아직 고기 있어요. <laughs> 아직 고기 있어요. <laughs> 자, 아직 고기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사이 나이스.
로드 조심.
이런 거 나와야지.
잠깐만요.
으아.
기가 막힌 거 잡았네요. 우리 뼈다귀 삼촌.
샤.
그렇지.
샤. 이런 거 나옵니다, 여러분.
아, 기가
사이즈. 아, 좋다.
조금 섞으면 안 돼.
가봅시다. 칠십오 미터, 칠십오 미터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뭐 올라오긴 하는데
살려줘야겠다.
애구다 애구 애구 아따 애구
왔어!
나이스.
아유 애구. 두 번째인데 너무 작은 거 아 참.
와, 사이즈 됩니다.
내려도 돼요?
자,
아니, 뼈삼인네는 저기 전동릴 못 쓰게 이런 미션 안 주나요, 누가?
안 주네요? <laughs>
아니, 벌써 많이 되는데.
전동릴 안 쓰기 없네. 아, 옵니다. 큰 거 하나 옵니다. 덩어리.
백이십 미터에서 열두 시까지 서,
그러니까 안 써봐야지. 아 이게 죽을 맛이구나 할 건데.
서, 선도 못 빼. 카운터 기능세냐고. <laughs>
이 정확한 드랙 조절과 정확한 속도, 이 전동릴에 감아드리는 속도, 이걸 정확하게 세팅을 했기 때문에 절대 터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잡, 잡, 저기 잡아놔면 안 됩니다. 낚시는 항상 나 잡아놔면 안 돼요.
큰 거 잡았. 안 올라오네요.
아,
드랙 소리
내가 안 감아도, 오, 뭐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그때 무섭다.
야.
라인이 감겼네요.
오케이.
어, 야 너무 큰 거 싹쓸이 아니야.
아, 으아,
보세요.
으아, 사이즈.
야, 따마.
으아, 좋습니다. 이런 거 나와요, 여러분. 지금 오셔야 됩니다. 지금 오셔야 돼. 또 방송을 또 이렇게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요런
나이스.
나이스!
네 명 히트.
몇 명이 뛰어?
허수.
어?
나이스. 다섯 명 히트.
히트!
여기다 한 명이 어딨어요?
어.
라인을 한.
여기 라인 먼저 한번 주세요. 세 마리. 세 마리. 지금 여기저기 다. 아니야. 글로 내려와, 글로. 내가 끊어, 내가 끊어. 잠시만요.
앞이요.
앞에, 앞에. 잠깐만. 내가. <laughs> 자.
네 번째 육자, 육자만 추가합니다. 어우, 힘들어. 자, 커피 머신, 그리고 한강라면. 네, 참돔 때 쓰면 돼요. 네, 한강라면 끓여 먹을 수 있게 라면 종류별로 이렇게 또 구비돼 있어요. 이렇게. 자, 단무지랑 계란이랑 이렇게 또.
<laughs> 찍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 추워가지고. <laughs> 아,
<laughs> 자, 선장님, 대구는 언제부터 언제까지가 제일 핫합니까?
네. 대구는 여름 이후로.
여름 이후로?
네, 여름 대구는 크고, 그 다음에 지금 대구는 이제 수컷들이 고니가 좀 차 있으니까 그걸 말릴 수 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하고요.
네. 응. 음.
지금은 이제 빵이 좋고, 이러다가 이제 일월 십오일 금어기가 들어가는데, 네, 일월 십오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한 달간 금어기인데, 금어기 가까워질수록 이제 큰 애들이 먹이 활동을 엄청 하다가 이제 안 먹기 시작해.
아, 금어기 있어요? 아. 음. 음.
큰 애들은. 그때부터는 이제 오십 센티미터급이 주로 나와요. 그때는.
음.
네. 오늘 날씨가
봄, 봄에도 마리수 괜찮잖아요.
봄에도 이제 나오죠. 계속 나와요. 예.
음. 그,
이제 금어기 전후로가 조금 애매하고,
그러면은 금어기 빼고는 다 나온다는 거네?
예, 일 년 내내 대구는 베이스로 갑니다. 저희는 일 년 내내 베이스로 가고, 중간에 이제 무늬오징어도 한번 나가고, 구월, 시월 나가고, 그 다음에 일, 이월 달 가자미, 어구가자미가 그때 가장 이제 성수기예요.
음. 예. 그리고 가자미. 예. 음.
그때 이제 스무 명씩 배들이 없어서 못 나갈 정도로 계속 나가고.
음, 음.
아, 오셔야죠, 올해.
예, 가자미. 맛있으니까 와야죠.
어, 진짜 딱 가자미는 한 번 내지 두 번만 오면 돼요.
<laughs>
그러면 채소 못 잡아도 십 킬로그램에서 많이 잡으면 사십 킬로그램까지.
그니까. 음. 한,
겨울이다 보니까 조금 춥긴 한데 또 그렇다고 이거 바-, 옷만 잘 입고 오면 돼요.
예, 그쵸.
네,
한두 번 정도 저도.
맞아요.
예.
꼭 한두 번 정도는 추천, 추천드릴 만한 거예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
새꽃이 맛있고, 그 다음에 포 떠가지고 초밥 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어, 기가 막힙니다.
딸랑구 반찬으로 기가 막혔네.
네, 맞아요. 진짜 좋아요.
<laughs>
사 먹으려 그러면 세 마리 만 원씩.
오늘 파이팅 하십시오.
예, 쉽지 않은 이제 날씨가 될 겁니다, 지금.
맞아요. 바람이, 바람이 또 터져가지고.
예, 지금 너구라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포인트.
그리고 네, 한 여섯 마리 더 잡으십시오. 큰 걸로.
여섯 마리야?
네, 큰 걸로. <laughs>
<laughs> 그게 뭐냐면은 바닥을 찍고 감잖아요.
네.
근데 감키다가, 감키다가 안 감키면 후킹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막 참돔처럼 토독토독 막 이런 게 없고 반전도 없고, 우리가 띄울 때 텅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얘네는.
아,
그러니까 두 바퀴 세 바퀴는 감기는데 그 다음부터 안 감기면은 우선 후킹을 한번 하는 거예요.
네.
후킹을 세게 하고 기다려봐요.
네.
그러면 이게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느껴지잖아요. 그럼 좀 감아 다시 한번 쭉 당겨보고 올라오면은 그때 랜딩하면 돼요.
처음에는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다 그래. 처음에 다 그래. 감기 시작했는데 우선 바닥에서는 떴어. 타이가 헤드랑 내 채비가 바닥에서 뜨는 느낌이 났는데 그 다음 다시 바닥인 거야. 그러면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대구라고 보셔야 돼요. 삼십 퍼센트는 밑걸림이고. 여기 동해가 폐그물이 엄청 많아요. 폐그물이. 그렇다 보니까 어 우리가 감다가 턱 걸리는 게 그물일 수도 있고 대구일 수도 있고, 이게 한 칠 대 삼 정도 비율이 되더라고요. 칠 대 삼 정도. 처음에 이제 한 두 바퀴 세 바퀴 감는데 갑자기 뭔가 묵직하다 그러면은 슬랙을 잡아줘야 돼요. 이게 수심이 깊다 보니까 라인이 이렇게 휘어져 있을 거란 말이죠. 이 상태에서 후킹을 그냥 바로 하면은 훅 세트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몇 바퀴 더 감고 몇 바퀴 더 감고 후킹을 해서 정확하게 이제 훅 세트이 들어가고 기다려봐요. 잠깐 움직이나. 그리고 만약에 어, 안 움직인다고 해도 한, 한 칠 자 이상 넘어가면은 얘네들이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그러면 두세 바퀴 더 감아가지고 한 번 더 후킹을 해보고 좀 기다려보고, 그러면 라인이 끌려온다라는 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럼 라인이 끌려오면은 물고기고, 안 올라온다 그러면은 뭐 밑걸림이고, 이렇게 간단하게 파악하시면 돼요. Let's go let's go 또 달려야 돼요.
아니다. 문어다!
문어다!
기다려. 문어다.
문어다! 야, 문어!
문어, 문어.
오, 오, 오만 원짜리 넘는다.
아,
오만.
난 오늘 이것만 가져가면 되겠다.
문어 나왔어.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입항하자.
자, 제가 볼 때는 낚시가 불가능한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서 삼십 분 음료를 좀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아, 그래 가자. 집에 가자.
바람이 뭐 어마어마하네요. 바람이 오자고 뭐고 다 나가서.
집에 가자. 아, 여러분, 입항에서 엔딩 멘, 멘트 해야겠다. <laughs> 우선 입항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낚시를 갔다 오면은 요 바로 앞에서 키로당 이천 원씩 해서 이렇게 손질을 또 해주십니다. 깔끔하게 손질을.
네.
자, 지금 이제 여섯 시간 가야 됩니다. 여섯 시간을 달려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신 선장님, 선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올라가십시오. 운전.
조만간 대구던 가자미던 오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조심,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갑시다.
네.
Let's go let's go.